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그, 그 뭐냐 드래곤 키우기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이거는 좀 뭐, 일단 아 말해줄게요. 아까는 소리 좀 줄였는데 왜냐면 저 목소리가 안 들리더라고 안 들리더라고요. 제가 직접 방송을 들어보니 그래갖고 소리를 다 줄였는데 이 게임은 킹덤 드래곤이라고 있거든요. 드래곤 시뮬레 시뮬레이션이라고 치시고 자, 아니, 저거 이따 한 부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방송을 끝나도 계속 할 테니까 맵을 만들, 맵 이름을 댓글에다가 알려주시면 맨날 이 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여러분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이 게임을 하시면은 같이 하, 하겠고요. 안 하는 분들은 그냥 까지 마시고 그냥 안 해도 됩니다. 저희들한테는 이렇게 아빠, 엄마, 애기, 애기가 있어요. 이게 직접 이렇게 되더라고요. 점점점 하니까 이십, 십오 렙인가 그때 한 몇 번만 자면은 이렇게 변해요. 이렇게 키도 많고 그러는데 그럼 이거 될 때까지는 잠깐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한 거고요. 자, 이게 부스트, 이게 공격, 방어. 저는 이제 돌진 기술이기 때문에 세요. 그래도 많이 짜샤, 짜샤 이렇게 죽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사람을 죽인다고 잔인하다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 아직 시작도 아닙니다. 자, 저기 아이스에, 아이스에 가시면은 이거 보세요. 돌진, 돌진, 돌진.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막 괴물도 나와요. 일단 이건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게임은 그래도 이 게임 가는 법, 까는 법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까는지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아, 이제 소리 켜도 되겠죠? 됐네요. 자, 여러분들 스토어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다 어떻게 치시냐, 여기에 킹덤 드래곤, 아이씨, 킹, 킹덤 드래곤 이라고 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킹덤 드래곤에서 어디지? 아, 이게 아니다. 킹덤 드래곤 그 뭐지? 여기 키, 드래곤 킹덤, 여기 드래곤 킹, 킹 드래곤 킹 드래곤 킹 들어가시고요. 여기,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기다려봐요.
자, 여기 시뮬레이터용에서 음, 여기 이거 찾으신 다음에 플라잉 이거 들어가시고, 그 다음 여기서 여기 앞에서 조금만 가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나와요. 여기 이 게임이 나오니까 이 게임을 까시고 싶은 분들만 까시고 안 하고 싶으면 까지 마세요. 이게 로그인을 해야 되고 좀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 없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이걸 할 거예요. 이거 그 뭐냐 피아노 타일 오랜만에 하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해달라고 안 하고 댓글 안, 안 해드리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제가 이 피아노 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를 키도록 하겠는데요. 이게 말이 안 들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한번 말은 못하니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날은 그렇게 늦게 끝나. 맨날. 실려가는 날은. 실려가는 날은 아침 일찍 그냥 마무리 짓고 와. 그런 것도 있고 문제는 전에는 오산에서 그 서울에 가야 돼. 오산에 가니까 집에서 한 시간 이십 분 대전에 가야 돼. 어, 대전에 가면 오산에서 데려다 두 시간 반이거든. 대전에 가려면 그 전에 지네 집에는 시간이 한 거야. 친구가 친구가 이제 그냥 간다고 이게 우리가 딱 이제 못 가고 옛날인데
플레이 다시 해볼게요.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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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할게요. 요거 요거 요거
어, 그런 걸로 이제 싸우는 거야 이제.
이거 알려주세요.
지네도 그
빰빠라바라바라바 빰빠라바라바라바
그래갖고 매일 친구들하고
빰빠라바빠라바라.
지금은 아무튼 딱 여기 내 사는 데가 중간인데도
오케이, 열린 노래 이거 시. 자, 이거 소리 크니까 주의해주세요. 그럼 시작.
어, 친구랑 안 떨어져.
그래, 그래. 그래서 좀 전에는 언제 나오는
아, 그럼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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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지? 내가 좋아하는 거.
지금은
낚시도 말고 이거 맨 위에 있는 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딘가 맨 위에 그게 씨. 있는데, 어, 어디 갔어? 밑에 있냐?
저거 하나 있는데 많이 보잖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괜찮은데? 어디 갔지? 어? 근데 이거 따놨는데 내가? 저 스타는 강아지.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추천 생일 축하합니다. 이런 거 됐어. 여기서. 어? 이거 없냐? 조금만 더 좀 해볼게요. 아, 눈 감고 있었는데. 으, 지금 음, 화면 아닌데. 졸리네. 아, 근데 이거 하지 말자. 응, 응, 이거 안 할게요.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 아, no, no, no. 아, 뭐하지? 오늘 이 게임 하세요? 어, 이거, 이거, 이거. 게임 하세요? 이 게임? 이 게임? 이 게임 하세요? 이 게임? 이 게임 하세요? 자, 이 게임 시작해서 보도록 하죠. 자, 이 못한, 아, 저 죽일게요. 못한 애들이 있는데, 이런 못한 애들은 죽이면 돼, 아, 씨.
어, 한다고 했나?
죽이면 되거든.
거기서 불고기 좋아하고
왜 죽이냐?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죽여버리고요. 저 이런 놈, 이런 놈, 이런 놈, 잘하는 놈들.
해줘도
이런 잘하는 놈들을 죽여야 되는데 못하는 놈들은 다 조져버리면 돼요. 오케이?
나는
자, 이렇게 해갖고 싹.
먹으면 까맣게 이렇게 한대.
어? 잠깐만. 한 번 엄청 클 수 있는 기회가 있어.
이거 한 개 내가 기회를 건다. 이게 잘하느냐 잘하네 아니게. 야, 얘 죽였냐 어떻게? 얘 어떻게 죽여? 쫀다. 야, 얘 잘하네, 씨. 씨. 야, 조졌어, 씨. 아, 좋대 뻔했어, 씨. 여기까지 끝.